심플하지만 강력한 리쿠팅의 비밀입니다. 부담 없이 그러나 강렬하게 마음을 여는 기술입니다. 왜 리쿠팅이 어렵게만 느껴질까? 회원님 혹시 이런 마음 가져본 적 있으신가요? 뭐라고 말을 꺼내야 할지 모르겠어요. 괜히 부담 줄까 봐 겁나요. 거절당하면 상처받을까 두렵습니다. 저도 그랬습니다. 하지만 나중에 깨달았어요. 리쿠팅은 말을 잘하는 기술이 아니라 사람의 마음을 이해하는 태도로 하는 것을. 세계적인 경영 구루 피터 드러커는 이렇게 말했습니다. 성공은 올바른 태도에서 출발한다. 기술은 그 다음 문제다. 이 말은 리쿠팅에도 백 퍼센트 적용됩니다. 수천 명의 사람들과 만나며 얻은 결론 하나였습니다. 리쿠팅의 본질은 기술이 아니라 태도와 접근법입니다. 멘트는 도구일 뿐 결국 상대가 부담 없는 선택권을 느끼게 만드는 사람이 가장 신뢰받고 가장 빠르게 성장합니다. 오늘은 많은 분들이 묻는 질문, 도대체 처음에 뭐라고 말을 꺼내야 하나요? 그 해답을 심플하면서도 강력하게 정리드릴게요. 모르는 사람에게 다가가는 법입니다. 콜드 컨택이라고 하죠. 많은 분들이 이렇게 말합니다. 모르는 사람에게 메시지 보내는 게 괜찮을까요? 답은 yes. 단 방법이 다를 뿐입니다. 하버드 비즈니스 리뷰 에이치비알 연구에 따르면 성공한 사람들의 공통점은 두려움을 행동으로 바꿨다는 것입니다. 실제로 어떤 분은 지인 한 명 없이 상가, 카페, 미용실 컨택만으로 최고 직급까지 올랐습니다. 또 어떤 분은 블로그, 틱톡, 인스타, 밴드만으로 팀을 세웠죠. 핵심은 단순합니다. 대화를 길게 끌지 말고 요점을 짧고 깔끔하게 전하는 것. 시로 멘트를 알려드리겠습니다. 안녕하세요. 저희는 처음, 처음 뵙는 사이인 거 알아요. 그런데 보니까 부동산 일을 하시더라고요. 제가 부동산 업계 분들과 협업하는 경우가 많은데 혹시 지금 하시는 일에 방해되지 않으면서 인스타로 수익을 내는 방법에 혹시 관심이 있으세요? 관심 없으셔도 괜찮습니다. 혹시 필요하시면 알려드릴게요. 핵심 포인트입니다. 강요 없습니다. 상대방에게 선택권을 부여합니다. 깔끔한 메시지로 말합니다. 이 한 문장만으로도 상대는 이렇게 느낍니다. 아, 이 사람은 부담을 주는 사람이 아니구나. 그 인식 하나가 리쿠팅의 팔십 퍼센트를 결정짓습니다. 친구, 가족에게 다가가는 법입니다. 많은 분들이 여기서 가장 큰 실수를 합니다. 가족이니까, 친구니까 당연히 들어줄 거야. 하지만 바로 그 생각이 관계를 무너뜨립니다. 노벨 경제학상 수상자 데니얼 카너먼은 이렇게 말했습니다. 사람은 감정을 움직이지만 선택은 결국 합리성 위에서 이루어진다. 즉 네트워크 마케팅은 감정 압박이 아니라 가치와 솔루션으로 접근해야 합니다. 애시 멘트입니다. 감정 압박이 아니라 가치와 솔루션으로 접근해야 합니다. 애시 멘트입니다. 혹시 몰랐을 수도 있는데 나 요즘 이 제품 덕분에 직장에 추가 수익을 얻고 있어. 이게 피부나 다이어트, 혈압 관리에 도움이 되거든. 관심 있으면 알려줄게. 관심 없어도 전혀 괜찮아. 그냥 알아두면 좋을 것 같아서 말하는 거야. 핵심 포인트입니다. 강요 없습니다. 정보를 공유할 뿐입니다. 거절해도 괜찮다고 했습니다. 이런 말투에는 심리적 안정감이 있습니다. 그 안정감이 사람의 마음을 열게 합니다.
과거 내 실패를 알고 있는 지인에게는 어떻게 해야 할까요? 야, 너 또 그거 하냐? 지난번에 망했잖아. 이런 말 정말 아프죠. 하지만 이럴 때일수록 솔직함이 최고의 무기입니다. 예시 멘트입니다. 그때 너한테 사업을 제안했던 건 진심으로 도움이 되고 싶어서였어. 근데 지금 돌아보면 타이밍이나 방식이 안 맞았던 것 같아. 내가 제대로 전달 못한 부분도 있었고. 근데 제품만큼은 수많은 사람들이 써보고 효과를 인정했어. 너도 요즘 뭐 땡땡땡 고민 있다고 했잖아. 이게 진짜 도움이 될 수도 있어. 왜 그런지 한번 들어볼래? 이 한 문장은 과거의 오해를 풀고 신뢰를 다시 연결하는 다리가 됩니다. 결국 제품을 경험한 사람은 언젠가 자연스러운 전도사, 소개자로 변합니다. 반, 반드시 기억해야 할 단 하나의 원칙이 있습니다. 리쿠팅의 핵심은 멘트가 아닙니다. 상대가 선택권을 가지고 있다고 느끼게 하는 것. 강요 없이 거절도 존중하며 필요하면 알려줄게요. 이 태도 하나가 관계를 지키고 리쿠팅을 대화가 아닌 연결로 바꿉니다. 권위의 파워입니다. 심리학 연구에 따르면 사람은 자유롭게 선택할 수 있다는 인식이 생기면 설득 메시지에 대한 수용률이 두 배 이상 높아진다고 합니다. 출처입니다. Journal of Consumer Psychology. 상대가 선택권을 가지고 있다고 느끼게 하는 것. 강요 없이 거절도 존중하며 필요하면 알려줄게요. 이 태도 하나가 관계를 지키고 리쿠팅을 대화가 아닌 연결로 바꿉니다. 심리학 연구에 따르면 사람은 자유롭게 선택할 수 있다는 인식이 생기면 설득 메시지에 대한 수용률이 두 배 이상 높아진다고 합니다. Journal of Consumer Psychology 이천이십일 년도의 말입니다. 즉, 상대에게 선, 선택의 자유를 주는 리쿠, 리쿠팅이 가장 강력한 방식입니다. 오늘의 실천 미션입니다. 첫 번째, 모르는 사람 세 명에게 짧은 콜드 메시지 보내기. 두 번째, 친구 한 명에게 강요 없는 정보 공유 멘트 사용하기. 세 번째, 과거 실패를 아는 지인 한 명에게 진심 어린 대화 시도하기. 단 하루만 이 세 가지를 실천해 보세요. 당신의 리쿠팅 감각은 며칠 안에 완전히 달라질 것입니다. 마무리입니다. 회원님, 리쿠팅은 설득이 아니라 대화입니다. 강요가 아니라 선택의 초대입니다. 오늘부터 부담을 주는 영업자가 아닌 마음을 여는 storyteller, recruiter가 되어보세요. 당신의 진심 어린 한마디가 누군가의 삶을 바꾸는 시작이 될지 모릅니다.